죄송해요. 안녕하세요. 아기베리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치약으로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갑자기 쓰러졌네요. 죄송해요. 제가 오늘 이 치약으로 한번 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. 어머, 죄송해요. 엄마! 죄송해요, 정말. 네, 이 치약으로 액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먼저 여기 짜놨어요. 근데 좀 적은 것 같아서 좀 더 짜볼게요. 준비물은 아모스, 아모스 물풀, 그리고 베이킹소다나 식소다. 일단 이 치약을 좀 짜주세요. 여기 좀 갖다 놓고 올게요. 아, 네, 갖다 두고 왔고요. 어, 엄마, 어, 이거 떨어졌었네. 일단 이걸 만, 만들 건데 이게, 엄마, 이게 좀 이렇게 좀 뭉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좀 잘 이렇게 늘어나고. 아모스, 엄마! 아모스 물풀을 절반? 이 정도 넣어주세요. 꼭 섞으시면 뭉칠 거예요. 오, 뭉친다. 우와. 어! 네, 이렇게 뭉치고요. 모든 여러분께서 거의 초보신 분들, 저도 언제는 초보였는데 당연히 근데 이걸 만들다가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모스 물풀이 없어가지고 그땐 정말 많이 힘들었죠. <laughs> 아모스 물풀로 거의 만드니까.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아모스 물풀 사 있는 것도 모르니까 또 사, 사달라고 했더니 사주더라고요. 여러분도 어, 액괴 초보인 분들 꼭 만들어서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음, 이렇게 되고요. 아, 손에 좀 이렇게 묻는 기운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베이킹소다를 좀 넣어줄 거예요.
엄마. 어, 됐다. 아, 어떡해. 아, 지퍼백에 묻었어요. 아, 진짜. 아, 잠시만요. 네, 다행히 조금이라도 완성한 상태에서 넣어가지고 됐어요. 밑에 수다가 좀 떨어져서. 아, 엄마가 갑자기 자자고 들어오셔서 이것만 소개하고 간다고 했어요. 음, 이거 완성했고요. 이 치약이 꽤 잘, 꽤나 잘 되더라고요. 이 치약이 꽤나 잘 돼요. 뭐 알맹, 치약에 뭐 알맹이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안 되고 그런 거 하면 완전 백 퍼센트 망치시니까 그런 걸 하면 안 되고요. 음, 죄송해요. 화면에 안 보이죠? 네, 이게 되게 잘 늘어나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쭉 잘 늘어나고요. 원래 이 치약 자체가 잘 늘어나요. 치약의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 치약이 되게 추천드려요. 이렇게 좋기도 하지만 좀 더 추천드리는 것은 이게 그거라는 거. 되게 이거 치약도 되게 좋다는 거예요. 액괴도 잘 만들어지지만 이 치약 만드는 것도 굉장히 잘 만들어지니까 이거 되게 강추드려요. 진짜 이거 많이 만들어 보세요, 여러분. 어, 꼭 구독 눌러주시고 잊지 마세요. 이거 초간단이에요. 당연히 치약이니까 랩은 안 돼요. 치약들은 다 랩 안 되더라고요. 음, 이래요. 굉장히 좋고요. 예, 손에 안 묻고 냄새는 뭐 치약 냄새? 그대로인데 이게 꽤나 잘 늘어나서 그게 좀 더 좋은 것 같고 막, 막 되게 뭐 이상한 점토처럼 막 툭툭 끊어지지도 않고 툭툭 끊어지는 거 탁 이게 끊어지는 건데 이게 늘어나는 그런 힘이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
오늘 가수랑 바이올리니스트 봤는데 음, 교회에서 부활축제 오늘이 사월 오일이거든요. 부활축제 가가지고 봤는데 음, 그거 제가 올렸거든요. 많이 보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땐 좀 많이 어지러워서 그랬고 지금은 아! 죄송해요. 이게 이렇고 이거 그거 토핑 만들어서 넣는 곳인데 제가 토핑 친구한테 팔았어요. <laughs> 이천 원 주고. 어차피 이제 다 지나갔고 우리 반은 토핑 안 사용하고 요즘 토핑은 옛날만 해도 완전 유행했는데 요즘 화장이에요. 너무 빠르지 않나? <laughs> 갑자기 수준이 훅 바뀌어버려가지고 좀 많이 긴장해야 된다는 <laughs> 그런 거. 다음엔 도대체 어느 게 되는 건지 지금 화장하면. 네, 지금까지 치약으로 액괴 만들기였습니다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